동물의 숲이 힐링 생활 게임이라면 림월드는 킬링 생존 게임입니다. 플레이 타임 이백 시간을 넘긴
제 인생 최애 게임 top 오!
림월드를 알려드림. 에스에프 생존 경영 시뮬레이션 림월드의 스토리는 간단합니다. 우주여행자들이 변방계, 즉 림월드에 불시착하게 되고 여기서 생존을 위한 정착지를 건설해 나간다는 내용이죠. 채광, 농경, 발전, 사냥, 요리, 예술 등 생존게임 필수 요소들은 다 있습니다. 정착지 건설 중에 수시로 침공해오는 주변의 생존자들 집단이나 원주민들, 야생동물, 심지어 우주에서 떨어지는 정체불명의 메카노이드들과 맞서 싸워야 하죠. 역경을 극복하고 기술을 발전시킨 후에는 우주선을 만들어 탈출할 것인지 아니면 눌러붙어 살 것인지 결정할 수 있습니다. 림월드는 이천십삼 년 스팀에서 얼리 액세스를 시작했고 오 년이 지난 이천십팔 년에 정식 출시했습니다. 그리고 출시 직후 백만 카피를 팔아치웠고 스팀 평가도 한계를 유지하고 있지요.
압도적으로 긍정적 이거 스팀 할인 판매빨로 팔아먹은 거 아니?
그게 아니죠. 림월드는 스팀 연쇄 할인마의 공격에 굴복한 적이 없습니다.
단 한 번도 할인 판매를 한 적이 없다는 것.
오히려 얼리 액세스 이후 게임 가격이 오르면 올랐지 떨어진 적도 없어요.
장사하는 놈이 그리 유도리가 없어서야 되겠느냐?
림월드는 캐릭터를 직접 조작할 수도 있지만 대부분 에이아이의 힘을 빌어 움직입니다. 기본적인 행동 지침만 내려두면 림들이 알아서 할 일 찾아해.
드워프 포트리스 베낀 거 아니니?
프리즌 아키텍트 짭 같기도 한걸? 그게 아니지는 않죠. 림월드는 방금 불편돌이들이 말한 것처럼 동장르 선배 게임들의 영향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림빠인 저도 림포교제를 할 때 독창적이란 말은 안 써. 그래도 베꼈다거나 짭이라는 표현은 과하다고 봅니다. 우리가 옵치카스 서든을 둠짭이라고는 안 하잖아요. 뿌요뿌요 애니팡의 족보 꼭대기에 테트리스가 있는 것처럼 림월드 역시 도의적 허용 수준에서
조상 및 선배들의 장점을 적절히 계승 발전시켰다는 것. 하늘 아래 새것 없다.
그런데 말입니다. 그래픽이 좋은 것도 아니고 혁신적이지도 독창적이지도 않으며 심지어 출시 이 년이 지나도록 정가 꼬박꼬박 받아쳐먹는 모가지 뻣뻣한 인디게임이 왜 좋은 평가를 받을까요? 어떻게 대박을 낼 수 있었을까요? 림월드를 시작할 때 플레이어는 자신의 이야기를 해줄 스토리텔러, 즉 이야기꾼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피비, 카산드라, 랜디라는 삼 인방인데 각각 게임 진행의 방향성을 관장하죠. 피비 칠렉스는 입문자한테 추천하는 이야기꾼입니다. 이런 생존류 게임들 막 재미 붙이기 시작할 때가 언제입니까? 생산 제작 시스템의 얼개가 머릿속에 들어오고 그럴듯하게 정착지 갖춰질 때잖아요. 근데 이럴 때 몹 쳐들어와서 애써 키운 기지 박살나면 짜증나지요. 피비를 고르면 이런 위협 이벤트의 간격이 듬성듬성이 됩니다. 그래도 방심할 수만은 없는 이유가 발전 정도와 위협의 크기가 정비례이기 때문이죠. 안심하고 발전질만 하다가 묵직한 한방러시에
어이없이 개털리기도 한다는 것.
카산드라 클래식이 보여주는 이야기는 한마디로 타워 디펜스식 진행입니다. 주기적으로 위협이 찾아오죠. 림월드에서 생기는 위협 및 돌발 이벤트들의 난이도는 기본적으로다가 기지의 가치에 비례해서 증가하거든요. 카산드라는 여기에 시간 추가치가 붙어요. 나중에 가면 토 나옵니다.
빨리 자원 모아서 빨리 탈출하라.
라는 에스에프 불시착물의 클리셰에 충실하라는 거지. 이름이 클래식인 이유가 있는겨. 랜디 랜덤은 그야말로 랜덤이에요. 언제 어디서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르는 시한폭탄 같은 스토리텔러입니다. 개꿀 이벤트만 계속 터질 수도 있고 그 반대일 수도 있지요. 쓰리컬러 십팔 저글링이나 삼 인갱 들이닥치는 것 마냥 절대 못 막는 공격이 연타로 막 들어오기도 한다는 거. 모든 림들 중무장시키고 포탑, 지뢰, 떡 발라놔봤자 랜덤신의 장난질 앞에서는 샷건 빡종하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한치 앞도 안 보이는 인생사야 인생사. 그래서 개발자를 비롯한 림빠들이 추천하는 플레이 방식이 바로
세이브 불가능한 철인 등급의 랜디 랜덤인 거지요.
이 에이아이 이야기꾼들은 게임의 현재 진행 상황을 파악해서 그에 적절한 이벤트를 만들어줍니다. 예를 들면 도저히 막아낼 수 없는 습격이 들어와서 전원 전투불능이 되고 리셋 버튼에 커서가 올라갈 때 돌연 맨인 블랙이 합류해주면서 운명의 부활각이 만들어지기도 하고요. 또 가끔 방화광 특성의 림이 어느 날 획가닥 돌아서 애써 키운 정착지가 여수 불바다가 될 때도 있거든요. 빡쳐서 방화광 때려 죽이고 리셋하려는 찰나 기적 같은 소나기가 내려주기도 합니다. 플레이의 진행 상황을 가늠해서 쉽게 방심하지도 쉽게 포기하지도 않게 만들어주는 게 바로 이 에이아이 이야기꾼들의 역할인 거지요. 아참, 제가 주민들을 림이라고 했지요. 심즈에서 주민들을 심이라고 부르다 보니 림월드에선 림이라고 불리기도 했는데
정식 명칭은 아니라는 거 알려드림.
단순해 보이는 겉모습에 비해 림월드는 의외로 심오합니다. 생존 경영 장르 중에서도 유독 자유도가 높지. 플레이어는 그냥 평화롭게 농사만 짓고 살 수도 있고 마약 농장을 만들 수도 있고 사악한 인간 공장을 운영할 수도 있습니다. 포로를 잡아서 장기를 떼고 가죽은 의자를 만들고 인육은 연료로 만들어서 떼부자가 되는 인간 말종 플레이도 가능하다는 거지. 야생동물 수렵생활도 가능하지만 엔피씨 정착지 노략질하고 고의에 잡아들이는 인간 사냥꾼도 가능해. 아예 정착지 개념 없는 유목민 스타일도 되지요. 단순해 보이지만 의외로 심오한 건 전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픽상으로 림들은 머가리 몸통만 있는 것 같아 보이지. 실제 로직상에서는 몸속의 장기나 손가락 하나하나까지 시뮬레이션 되고 있다는 거. 예를 들어 방탄조끼 입고 있는 림이 몸통에 총을 맞을 경우 그 갑발을 총알이 관통할 확률, 장기에 손상을 입힐 확률, 몸통을 관통할 확률까지 계산되고 있습니다. 부위 구분도 상세해서
왼손 약지 부상으로 인한 사격 적중률 십 퍼센트 감소
같은 디테일도 있지요. 또 게임상 모든 물건에 각각의 엄폐율이 설정돼 있어서 전투 시에도 자리 배치, 각보기 이런 거 전략적으로다가 깊이 팔 여지가 많거든. 감남이! 게다가 중요한 거, 림월드는 실시간 진행이지만 시간을 제어할 수가 있습니다. 진짜 위험한 한타 싸움 때는 프레임 단위로 포즈 걸어가면서 모든 림한테 섬세한 지시를 내릴 수 있지요. 극초미세 마이크로 컨트롤 긴장감 개쩔어. 실제 시간으로 삼십 초짜리 전투를 삼 분 동안 컨트롤해가면서 절대 못 이길 싸움을 간신히 이겨냈을 때의 쾌감은
진짜 지려버림!
저 림월드를 개꿀잼으로 만들어주는 요소 중에 림들의 배경, 특성, 무드라는 게 있습니다. 일단 림의 배경이란 게 뭐냐? 우주 표류민이 되기 전에 원래 직업이 뭐였느냐는 겁니다.
암살자,
주술자, 탐관오리, 침략왕, 전갈배달부 같은 평범한 직업도 있고
고문기술자, 대족장, 본의 아닌 은둔자, 피에 물든 치과의사, 게임 개발자
같은 이상한 직업도 있습니다. 삼백 종 이상의 배경이 있지요. 또 림들은 랜덤하게 각각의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동성애자나 이성혐오자도 있고요. 옷을 벗고 다니면 기분이 좋아지는 나체주의자, 다른 림의 침실이 자기보다 더 좋으면 맛이 가는 질투의 화신, 신체 개조에 환장하는 초월주의자, 심지어
식인, 피해갈망, 사이코패스 등
수십여 개의 독특한 특성들이 있지요. 무조건 좋거나 무조건 나쁘기만 한 특성은 그리 많지 않고 대부분 상황에 따라 활용하기 나름, 적재적소에 임무 부여하기 나름입니다.
하지만
방화광 이 새끼는 무조건 걸러! 그리고 무드 수치라는 게 있습니다. 쉽게 말해 기분이야, 기분. 이 무드 수치가 많이 떨어지면 소위 멘붕이 오거든요. 정신 이상이 과식, 폭식 같은 걸로 나타나면 뭐 애교고, 정착지 이탈해서 야인이 돼버리거나 심할 경우 팀 킬을 해버리기도 합니다. 멘붕이 물건 파기로 나타났는데 하필 그 장소가 연료나 폭발물 창고였다면 한방에 시방쾅 되는 거지 뭐. 그래서 이 무드 관리가 실력의 척도 중 하나가 되는데, 심지하듯이 잔손질 좀 더 해주면 되는 거 아니니?
산책시켜주고 꽃병 좀 놔주고 그러면 되는 거 아님?
근데 그게 뜻대로 되지를 않아. 에이아이 이야기꾼들이 그렇게 착하지가 않거든. 똥오줌, 토사물, 시체 이런 거 바로바로 치워주고 잘 먹이고 잘 재우고 이런 건 관리가 되는 부분이라 칩시다. 그런데 이런 건 어쩔 거야. 남녀림을 옥수수 수확에 투입시켰는데 남림이 금사빠야. 그래서 남림이 뜬금 옥수수 뽑다 말고 사랑 고백을 해. 이건 플레이어가 어쩔 수 없는 거거든. 근데 알고 보니 여림이 레즈비림이었네. 이런 무드 관리고 뭐고 한방에 멘탈 나가고 알코올 중독림 되는 거야. 자, 그럼 이번엔 고백이 잘 됐다 쳐. 결혼까지 했어. 근데 또 이번엔 석회암 채광을 같이 가다가 삼 번 여림이랑 바람이 났네. 두 집 살림? 철임이 밀림에서 카피바라 사냥하고 오는 길에 그걸 본 거야. 사냥하고 오던 길이랬잖아. 마침 손에 볼트 액션 라이플이 있네.
불륜양님 쏴 죽이고 기지탄약고에 불질러버림.
뭐 좀 극단적인 상황을 예로 들긴 했는데 말이지요. 어쨌든 림월드에서 완벽한 통제라는 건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언제 어디서 돌발 이벤트로 파국이 일어날지 모르니 항상 물질적, 심리적 대비가 돼 있어야 하지요. 오, 이제 좀 게임 할만해지네.
림월드 금기요.
이 말이 플레이어 입에서 나왔다는 건 뭔가 터지기 직전이라는 뜻. 에이아이 이야기꾼들은 안락함을 내비두질 않네. 림월드를 편하게 즐기고 싶으면 얼마든지 그리할 수 있어요. 스팀 패키지 게임들은 모드 지원이 활발하잖아요. 편의성 모드 좋은 거 입맛대로 몇 개만 깔아도 훨씬 쉬워지거든.
근데 생존게임 좀 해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현타 오는 지점이 바로 딱 거기잖아요.
변수 통제가 완벽해지는 그 고임의 시점.
림 특성 마음에 안 든다고 림세마라 하지 마시고, 모드 써서 완벽 커스터마이징 하지 마시고 결핍과 랜덤의 미학을 즐기세요.
그래도 방화광은 버려!
어쨌든 그래서 림월드 개발자 타이난 실베스터도 고인물들한테 굴하지 않고 육 년 넘게 업데이트를 하고 있지요. 고이는 꼴은 절대 못 봐주겠다 이거야. 자꾸 킬존 만들어서 우주방어 쉽게 하니까 박격포 부대를 도입했지요. 그것도 별동대에 막히니까 벽 뚫고 들어오는 공병 습격자를 만들었지요. 공병 대처법도 생기니까 아예 베지타 네퍼처럼 캡슐 태워서 본진 드랍을 시켜버립니다. 그러니까 이제 고인물들이 산을 뚫고 들어가 벽도 천장도 안전한 내산지 동굴 플레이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킹이난 갓베스터는 산에서만 튀어나오는 동굴벌레를 투입시킵니다. 하다 하다 이젠 우주방어의 핵심인 포탑 관뚜껑 너프 패치를 해버렸고, 대신 로열티 디엘씨에서는 초능력 밈을 만들어줬습니다. 이 초능력이 구리네 오피네 뭐 말들은 좀 있는데 언제나 그래왔듯 또 밸런스 패치 잘해주겠지요.
어쨌든 타이난 브이에스 고인물의 창과 방패 싸움은 현재 진행 중이라는 것.
아무리 잘 갖춰도 한 방에 무너질 수 있다는 스릴.
아무리 힘든 조건이라도 어떻게든 사라진다는 희망.
이런 게 바로 림월드의 매력 아닌가 하네요.
G식백과 인생게임 림월드 추천해드림.